본격 연애 토론회 마지막 회에 걸맞는
빠니보틀이라고 합니다.
약간 그 개미와 진딧물 같은 공, 공생 관계라고.
반갑습니다.
그런 거 처음 듣네. 아.
저 사람은 내 인생에 하등 쓸데없는 놈.
어, 이딴 사람이 나왔어.
진짜 존나 못생겼어. 못생긴 게 끝이 아니라 친해지기 싫은 외모예요.
토론하는 프로그램인데 아니 욕만 해요.
아니 아니 욕이 아니고 칭찬인 게 아, 요즘은 또 물고 빨고 해요.
아니, 기다리는 사람이 지금 몇 명이야? 한 이, 한 열다섯 명 되나?
우와.
와.
이십 분 지각은 제가 살다가 처음 보네요.
네.
아,
아, 근데
앵디가 왜 늦은 거예요?
아니 올림픽대로 탔는데 <laughs> 자꾸 공사하고 막 막히고 막 이래가지고.
어.
형 그랬잖아요. 초보 탈출했다고.
아, 초보 운전이에요?
초보 였지?
형이 웬만한 거 다 초보네요, 그러면?
아, 내가 솔직히 말하면은 아, <laughs> 나중에 음료라도 한 잔씩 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이거 따는 것도 초보구나. 제가 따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저희 죄송한데 마지막 회예요.
본격 연애 토론회 조밥 곽선생 시작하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아, 드디어 이제 이제 마지막 회까지 왔습니다.
아, 약간
아, 희수 형 성장한 것 같은데
아, 성장했어요.
좀 시원섭섭하네요.
일단 바뀐 게 많이 바뀌었잖아요.
아, 잘생겼다는 소리 진짜 나오고 많이 나오더라고요.
외적으로는 일단. 맞아.
아, 진짜 세 명이 다 도와줘가지고 우리가 다 같이 성장한 느낌?
그래서 뭐 그 근황이 어떻게? 예.
연락하는 사람이 있는가?
뭐 한번 지어내서라도.
뭐 실제로 있는 사람이 없어서 더 만들려고 하는 중.
그러니까 그 노력하는 게 보이니까 이 정도면 됐다.
음, 음,
아, 그거잖아요. 동물농장에서도 이제 야생동물 방생하기 전에
음. 자연으로 가라.
네, 사, 사냥훈련 시켜주고 이제 방생하잖아요.
맞아 맞아.
<laughs> 약간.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지 조밥 가서 연락하고. 내가 볼 때 멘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 요즘에 또 대세니까 여자분한테 가서 요즘 넷플 뭐 봄?
어떤 거? 응. 오, 야, 이렇게
진짜.
네.
자연스럽게?
사실 그 우리나라에서 라면 먹고 갈래가 외국에서는 넷플릭스 볼래 이거, 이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넷플릭스를 하나씩 추천해 보는 걸로 좋아하는 거를.
어, 예.
아, 잘 본 것 중에서
대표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투핫이랑 러브 아일랜드.
아, 유명하죠.
음.
예, 제가 좀 그 연애물은 거의 다 봐요.
러브 러브한 거.
투핫이 무슨 내용이냐면 형님이랑 잘 맞을 수도 있는데 스킨십 금지시키거든. 그리고 스킨십을 할 때마다 이제 벌금 무는.
희수 형 무조건 우승이다.
어, 스킨십 없이도 할 수 있는 사랑이 뭔지를.
그러니까 일, 이 화, 일, 이, 삼 화까지 굉장히 자극적이거든요. 사 화부터는 자극적인 게 없어요, 오히려. 희수 형한테 꼭 추천하는 투핫.
나는 봤던 것 중에는 디피? 디피 재밌게 봤어.
어, 형 군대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
<laughs> 야, 야,
매기네? 야!
야.
자, 아, 디피가 왜 형 스타일이에요?
디피를 쭉 보다 보니까 약간 탈영병들도 우리랑 같은 사람이구나가 느껴졌어.
어, 당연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탈영병을 통해서 공감을 얻었다.
어, 어.
다른 분에게 또 동질감을 느꼈나요?
있어봐. 디피의 메시지는 그게 아니야. 어.
아, 디피가 또 시즌 투가 나와요. 많은 기대 디피 바랍니다.
네, 왜?
만관부.
전 퀸스 갬빗이랑 블랙미러.
네.
아, 아, 그 평점 매기는 사람들한테.
어, 그것도 그게 그 그거 쓰리 그게 쓰리.
그게 쓰리, 그게 쓰리. 어, 아, 맞아, 맞아.
아, 평점 매기는 거 진짜 재밌게 봤어. 그것도.
그죠.
전기는 넷플릭스를 보나?
아, 저 넷플릭스 많이 보죠.
어.
네.
오.
저는 이제 오징어 게임하고 이제 술이나
그건 어떤 작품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진짜 그 사람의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는데 이제 근데 형은 공감을 못 할 거예요, 오징어 게임에 <laughs> 대해서.
오. 왜, 왜? 오징어라서?
아, 나도 한번 봐야겠다.
넷플릭스가 이 모두의 취향을 이렇게 충족시킨다.
아, 그쵸, 그쵸. 진짜 없는 게 없다.
구독자분들도 넷플릭스에서 재밌게 본 것들 댓글로 알려주시면 되게 서로 취향 공유가 잘 될 것 같아요.
희수의 별에 빛나는 밤에 이런 느낌.
참 다방면에서 성장했네요. 요즘 넷플 뭐봄?
요즘 넷플 넷플릭스 얘기하다 보니까 더 가까워진 것 같고 이러다가 게스트가 잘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한 반쯤 눈을 감고 계시거든요?
네, 지금 진짜 자는데? 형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유.
뭐야?
최고의 게스트.
아.
저희 곽튜브의 어, 굉장히 절친한 비즈니스 파트너, 네, 여행 크리에이터 빠니보틀이라고 합니다.
약간 그 개미와 진딧물 같은 공생 관계로.
반갑습니다. 네네.
그런 거 처음 듣네. 어.
개미야 진딧물이면 한쪽이 받아먹는 건데, 아 요즘은 또 물고 빨고 해요 서로.
아, 공생 관계죠.
예, 예, 예.
예.
되게 비슷해요, 형님이랑.
아, 그래?
여기가 이제 삼십사 년 모쏠이었어요.
어, 진짜요?
아 맞아, 저 들었어요. 아, 안 그래도 오는데 모쏠이시라고.
아, 예.
이었, 이었던 거예요? 아니면
현 진행형.
진행형.
나이가 혹시 어떻게?
저도 서른네 살.
슬 위험할 때 되긴 했네.
그, 그, 그쵸?
위험할 때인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원빈 씨 같은 사람한테 상담받으면 절대 안 되고, 이제 곽준빈이나 전기 씨 모쏠 아니죠?
저기 모쏠 모쏠.
어, 저는 근데 이론상으로는 마스터죠.
모쏠이에요? 아 이미지 트레이닝. 근데 나는 이런 노력들이 우리가 비웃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그렇게 함으로써 연애를 그동안 했던 거야. 어디 잘생긴 놈들이 뭘 한다고 짓거리 약간 이런 느낌.
뭐 약간 그거 있어.
걔네는 그냥 하면 돼.
어, 그러니까 막말로 원빈이는 그냥 조금만 이렇게 말해줘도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
음.
아, 이거 모함이에요, 모함.
많지 않나?
아 그러니까 저분들도 노력을 하는데 저희 아 나 좀 손이 떨려.
응.
근데 이거 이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저희 클라이밍 하고 왔어요 방금 전에. 같이 하고 왔어요. 같이 클라이밍.
아침에?
어.
아까 저보고 떨리는 줄 알고. 아, 뭐 잘못한 게 없는데. 너 오자마자 오자마자.
근데 약간 상이 좀 떨 수 있는 상이긴 해.
예, 그냥 떨리는 걸로 하죠.
아 근데 제가 그 상을 더 잘 알잖아요.
클레임.
기가 막히게 다 파악을 해. 그 아까 블랙미러 얘기했잖아.
네.
그 사람 평가하는 거. 굳이 네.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친해질 수 있다 없다.
지금 여기 한 열 몇 명 있는데 지금 다 떠 있어 머리 위에 지금.
아, 그래,
쟤는 몇 점, 쟤는 몇 점. 어, 어, 어. 저 사람은 내 인생에 하등 쓸데없는 놈 이렇게 하고.
아, 그러면은 이거 인사 안 받고. 아, 월클은 다르다.
어, 막 그런 사람이 번호 물어보면 아, 약간 이런 느낌.
뭐 이딴 사람이 나왔어.
본인의 스트리머계로 불러준 스승 아닙니까?
어디요?
본인의 스트리머계로 초청한 스승 아닙니까?
저희, 저희 스트림 아닌데요?
그러니까 여행, 여행 그걸로 이제 섭외한 그.
단어가 헷갈린 거죠?
네.
예, 예, 뭐 그럴 수, 그럴 수 있죠.
아, 근데 진짜 그 둘의 인연이 영화 같던데?
지금 많이 낮은 게 그때 진짜 존나 못생겼었어요, 진짜.
아 근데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거 봤어요. 그 약간 퇴사한다는 거 그거.
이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많이 나아진 거고 정말 그때의 이미지는 지금보다 한 칠 년 늙어 보이고 그냥
지금 이게 완전체예요, 그럼?
아니, 아니 여기 토론하는 프로그램인데 왜, 왜 이렇게 욕만 해요?
아니 아니 욕이 아니고 칭찬인 게 지금 너무 그러니까 머리도 하고 되게 그러니까 꾸며가지고 훨씬 어 어.
그러니까 칭찬인 거 아는데 적당히 까야지. 코를 뭐 그렇게 말 기름 목욕을 왜 했는데 나랑.
아 우리 준빈 씨 요즘에 방송하면서 아 너무 말재간도 좋고
저희 토론하는 프로라서 이제 토론을 하겠습니다.
아직 더 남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아니 목소리가 반갑기도 하고.
원래 저도 이렇게 많이 여기 치부
아 말 좀 끊지 마봐 하고 있는데. 네가 네가 씨발 뭘 알아 네가 목소리에 대해서.
지금 혼자 말했잖아, 혼자. 아니 방송 지금 네 명이서 같이 해야 되는데 혼자 말 다 하면서 뭘.
아 욕해 욕해 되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저희가 이까라로 맨날 같이 살 때 새벽 네 시까지 얘기했어요. 어.
저희 토론하겠습니다.
네, 토론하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제 하나 골라보세요.
아 내가 고르는 거예요?
예, 예.
아 조밥들 중에 미, 미팅 필수 멤버 두 명을 데려간다면
이건 만장일치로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방금 클라이밍하고 같이 왔잖아. 홍대에서 오는데 갑자기 헌팅 술집에 가보고 싶대.
아, 곽이가?
어어. 왜 그러니까 안 가봤다고.
인지 인지도로 죽이려고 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 그거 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우리한테 그걸 뺏어가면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도대체.
근데 헌팅포차도 그 물 관리를 하나?
마이크 빼고 하면 안 돼요? 아.
어, 소리가
아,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헌팅 술집 옛날 가봤어요. 진짜 고, 구제 구란 지금 사람으로 안 보더라고요.
그 정도로?
진짜 이렇게 봐요. 진짜 벌레 보듯 아래 위로.
아, 일단 미간 딱 찌푸리고 시작하고.
아, 아래 위로.
근데 어쨌든 요즘 조금 호감형이니까 그래서 요즘에 헌팅포차를 가면 어떨까. 그래서 이게 멤버를 제가 고른다고 하면은 저는 딱 정했어요.
누구?
빠니 형, 희수 형.
진짜 사고인데.
아니 근데 갔더니 우리가 먼저 헌팅 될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안 가봤죠?
네, 저 안 가봤어요.
우리가 먼저 헌팅 된다고요? 야 이거 안 가, 안 가봤네.
죄송합니다. 상상에서 나온 자신감.
아니 왜냐면은 헌팅 포차라는 게, 아 저도 많이는 가보진 않았지만 웬만한 잘생긴 친구들이 가도 쉽지 않은 곳이야.
아, 근데 경쟁률이 거의 막 그 팔 대 일, 구 대 일 이런다는데?
아 맞아, 여성분들 많이 없을 것 같아.
그거를 순수 인지도로 밀어붙이는 거야.
어.
난 그러면은 과학 데려가고 한 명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근데 아시잖아요. 이런 애랑 같이 가면은 우리가 쇼 다 하고 얘랑 사귄다니까요.
그 과정이라도 봐야 돼. 안 데리고 가잖아? 안 놀아줘. 아예. 그 과정도 못 봐. 그냥 없어 그냥. 아무것도 없어.
아니, 그러니까 없는 거 아는데 우리가 인지도로 밀어붙일 수 있잖아 이제는.
근데 인지도를 물을 못 찾다 동물원 마냥 구경만 하고 갈 수도 있어요. 약간 이렇게 해서 곽튜브네 곽튜브 이렇게 보고
그냥 사진만 딱 찍어주고 <laughs> 그대로 이제 둘이
그럼 이렇게 사진 한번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사진 한번
진중한 술자리 이제.
찍어주고 뒤에 원, 원빈이 같은 사람 있는 테이블 가서 놀고.
찍고 다시 이제 다시.
전기 씨는 왜 빠졌냐면 내가 편견일 수 있지만 전기 씨는 헌팅포차 가서 여자들이랑 싸울 것 같아.
그건 편견이 아니에요. 얘, 얘 여자분들이 막 어, 몇 살이 하면은 아 이건 논리가 안 맞는데?
이거 팩트. 어, 어. 음. 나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한데 그래, 그래도 그런 데 가면은 조금 이게 있는데 저 사람은 양보가 없을 것 같아.
아 맞네 맞네 정확한.
어 진짜 아니야.
아, 아, 진짜 살짝 사고인데?
맞잖아. 아 저 안녕하세요. 저는 뭐 무슨 대학교 다녀요. 살짝 티엠아이인데?
근데 약간 이런 거 싫어하긴 하죠. 이제 딱 몇 살이에요 물어봤는데 몇 살일 것 같아요? 이러면 이제 저 퀴즈 맞추러 왔어요?
까지가 장난이고 근데 저는 진짜 이제 여성분들한테 친절합니다. 저는 이제
절대 안 데리고 가지, 절대로. 어. 옷도 저거 입고 올 거 아니야. <laughs> 저 어떻게 데리고 가?
근데 인지도 one tool이면 이거 입어야 돼.
아, 그건 인정.
아니 근데 원, 얘가 사복 입은 걸 봤는데 네. 저게 낫더라고요.
아, 죄송한데 그거 옷 몇 개 했어요, 그거?
이거요?
네.
한 개.
그거 하나? 한 개라고?
네.
그러니까 안 빠는 거예요.
아, 세상에.
누구랑 가고 싶냐, 전기는?
아, 근데 인싸들이 곽튜브를 잘 아나?
아, 인싸들이 많이 알지.
아, 근데 요즘 요즘은 워낙 월클이니까 사실.
인싸들이 바퀴 많이 봄.
어? 어 진짜요? 어 일단 튜브 형 그럼 픽스하고.
근데 이거는 그게 중요해. 내가 가, 그 헌팅에 가서 놀 건지 아니면 정말 여자를 만날 건지 두 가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백보하니까.
헌팅 포차 이렇게 진지하게 강연하는 사람, 와.
왜냐면 나, 나는 내 친구들이 많이 갔어. 내 친구들이.
어, 헌팅포차 이론.
근데 되게 분석적인데요, 엄청?
어.
오, 진짜.
그러니까
어.
이거 조밥 바 선생인데요?
헌팅포차는 혼자 못 가나?
솔플?
솔, 솔플은 힘든 게 뭐냐면 여자들도 혼자 안 온단 말이죠. 근데 이게 보통 비율이 좋은 건 이 대 이, 삼 대 삼은 안 돼.
아, 그죠.
무조건 남자가 한두 명 많아야 돼. 어, 어, 왜냐면
진짜요?
헌팅포차에 사세요? 왜 이렇게 잘 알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잘하시는데?
야, 그 진짜 웃긴 게 이렇게 노력했는데 목소리라니까.
어, 근데
이 사람아 이게 앞뒤가 틀렸어. 이렇게 안 되니까 계속 더 알아본 거야. 잘 되는 사람들 잘 모른다니까? 그냥 하면 되니까.
그런데도 목소리.
빠니 형이 지금 약간 월클 돼서 꾸민 거지.
옛날에 일본 여행가 옷을 보면은 와, 저거 사람인가?
약간 그 엄마가 사준 옷만 입는.
그 죄송한데 저기 비교해주면 안 돼요? 옛날 사진 이렇게 두 개 놓고 어, 누가 더 병신 같은지.
아, 곽의
이게 진짜.
내가, 내가 얘를 이길 수 있어 내가.
아, 근데 준민이 형 옛날이랑 빠니보틀님 옛날 한번 궁금하긴 하다.
근데 이게 확실히
근데 원빈이 가봤냐? 근데 니?
원빈이 픽으로 가보자.
전 안 가봤어요.
가볼 필요가 없으니까.
아, 그건 아니라 솔직히 저 가고 싶어요.
어, 궁금하잖아. 그러니까 나도.
어떤 어떤 궁금한지.
그러니까 어떤 곳인지 가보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로 가, 가서 재밌을 것 같다 하면 전 일단 형 무조건. 아, 이 정도면은 일단 같이 앉으면 일단 분위기가 죽지 않는다.
광, 아, 광대로 내려간다? <laughs>
근데, 근데 되게 중요한 게 인지도 빼도 그런 광대나 어떤 분위기가 유지가 안 되면 아무리 잘생긴 사람들이 앉아있어도 이게 대화가 끊기는 순간 나가요.
아, 그건 맞아.
붙잡아야 돼. 누군가 붙잡고 있어야 돼. 어. 이게 근데 꾸준한 딜이 돼요, 이 사람이. 그 이 사람 자체가 이 대화가 끊기는 걸 특히 여자가 있으면 싫어하기 때문에
그 특히 이런 거 좀 빼고 그냥 얘기해. 그냥, 그냥 하면 되잖아.
그냥 들어. 이렇게 칭찬해 줄 때라도 들어 그냥.
이게 무슨 칭찬이에요?
이렇게라도 해주는 게 어디야. 어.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그 딱 이제 다른 남자들이 이제 그 여자 테이블 갔는데 빠꾸 됐을 때 이제 내가 멘트로 웃겨서 이제 데려오는 경우.
어. 가 있었어?
약간 그, 아, 없었죠.
어.
뭐야?
아, 이거 이거 이게 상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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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재미다.
아, 네가 방에서 심을 돌린 거구나.
그죠?
아, 근데 십일 돌린 거에서는 일단 백 퍼센트였거든.
약간 어, 그러니까 따르지 않을까.
그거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뭔지 알고 맞는 말인데 근데 근데
그죠? 되나 안 되나.
어.
그런 여자분들은 웃기는 식의 유머는 안 하지 않아요? 해요?
안 웃으면 화내, 화내지 않냐, 니?
안 웃으면 이제 아, 그렇게 재미없어요?
<laughs>
이러면 싸운다니까.
이래도 데려가고 싶냐?
그래서 고민된다는 거였어.
이거는 진짜 컨셉이고. 아니 전 여자한테 화 안 내죠.
아니, 카메라 괜찮으세요?
그래서 에, 욕했나? 갑자기.
아 근데 저한 누가요?
카메라 괜찮아요? 자꾸 카메라 보시는데? 피디님. 어.
어? 아 근데 희수 형 갑분싸를.
제작진을
아, 너무 내 느낌이 나.
아 약간 여기서 이제 화제를.
<laughs> 너무 내 느낌이 나 진짜. 아, 어떡하지? 여기 혹시 모쏠 주제 없어요? 아니, 아, 이게 참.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죄송하지만 주제랑 조금 어긋나긴 하지만 제가 너무 약간 마음이 되게 좀 희한한 게 되게 오랜만에 아, 이 사람은 진짜다.
그, 그거를 제가 일 화 때 대화를 하면서 와 너무 재밌다.
음. 음.
이 사람 매주 볼 수 있다니. 희수 형.
그러니까 아니 뭐 계획은 있어요? 어떻게 뭐?
예?
계획은 항상 있잖아요. 더 그것도 재밌어. <laughs> 지금도 연락을 계속해요.
준빈이 형 악질이다 악질.
아, 연락을 해요 누구랑?
아, 연락은 계속 하려고 하죠.
동호회만 세 개 들어가 있다고요.
아, 그 모쏠 특징이 동호회를 많이 가. 근데 아니 아니 이게 비웃으면 안 돼.
오.
그 노력 엄청난 노력인 거야. 진전은 좀 있어요?
진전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헌팅포차도 그 중에 하나인데 이제 가게 된다면.
아, 헌- 헌팅포차는 좀 힘들어.
아 가게 된다면 이제 멤버 아니 얘기도 있고.
근데 헌팅포차는 상처받기 다 쉬워요.
음.
이제 희수 형 같은 또 순수한 영혼이.
안 돼. 나는 나는 이제 헌팅포차를 가면 계획이
들어봅시다. 어.
예.
일단 원빈이 데려가고 그다음에 어 곽이 데려가고 하는
오.
어?
거지.
아 지금 영표인데 나? 아 사고다. 아, 영표가.
저희가 혼자 짜장면 먹고 와.
에, 약간 어, 초등학교 반장 선거 느낌이야.
아 근데 아니 아니 전기님은 좋은 사람이에요.
무투표. 근데 저도 아, 그 이분들이 데려간다고 하면 안 가죠. 제가 이제
그러니까 네가 솔프 얘기를 한 거지.
진짜 개찐따 같아 방금.
지금도 봐봐, 안 데려간다니까 삐져가지고 반격을 하잖아. 이런데 데리고 가고 싶겠냐고 지금.
나도 원래 안 가.
뭐 다른 주제 넘어가면 안 되나?
정리만 하고 가겠습니다.
아, 정리돼야 돼요? 뭘 정리를 해? 그냥 하면 되지.
아, 참. 그 다 기다리고 계신데 제작진.
아, 죄송합니다. 예, 예.
계속 지 맘대로 하시면 어떡해요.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너무 나대고 그러면.
결론은 이제 다 저랑 가고 싶다.
아, 그러네.
오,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야,
형 그게 중요했네.
넘어갑시다, 슬프니까.
저희 뭐 이거 어떠세요? 여행 유튜버 나왔으니까 내 애인이 전 애인과 장기 해외여행을 다녀온 사실을 알게 된다면.
미친.
어?
내 애인이 전 애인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그거?
이건 상, 전혀 상관없지.
미, 미쳤다잖아요.
미친 거 아니야?
형, 형 예전에 근데 동거 했을 땐 괜찮다지 않았어요?
왜? 왜? 아니, 그러니까
아니 동건 이제 나랑 상대방의 문제인 거지. 그 상대방의 전 상대방이랑 같이 뭘 하는 건 그건 문제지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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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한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갔다 온 게 아니라 예전에 갔다 온 거야.
오, 이거 희수 형 얘기.
이미 끝난 거고.
과거에 과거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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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거에 과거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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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독, 독해
아, 아,
아,
문제였어?
맞죠, 맞죠, 맞죠. 어, 어. 갔다 온 거야 안 되지 그냥.
이 점, 이 점짜리, 이 점짜리. 그럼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그 여자친구분이 실제로 폴 봤다든지 봤는데
음.
음, 음, 음.
전 남친이랑 유럽 뭐 볼 수도 있죠.
아, 아, 근데 사진이 있어?
아, 사진 남아있냐?
아니, 그러니까 사진 안 지운 거네?
아.
아니 그러니까 실수로 안 준 사람 되게 많아요. 갤러리는 사진 만 개가 넘어. 나는 남자들 중에 사진 정리한 사람 있냐고 갤러리에.
어,
그걸 가지고 나가지고
마, 만장이 넘어요?
님 한 몇 개, 몇 장 되냐? 한 열 장 되냐?
그 지금 갤러리 사진이요?
어.
그래서 숙제 보내라라 지금 한. 갤러리 한
가면 이제 모의고사 막 이렇게.
풀이 과정 써있고 막.
나는 그렇게 생각해. 실수일까? 실수일까?
아니야.
그러니까 한, 한두 개 남은 거는 실수일 수 있는데 무대기로 남은 거는 절대 실수가 아니야.
있기 때문에.
또 모쏠 특징이 확대해서 가는 게 또 있네.
아, 근데 실수가 아닌 게 저도 약간 경험이 있기 때문에 헤어졌을 때 지우려고 했거든요.
또 모쏠 특징.
이게 술 마시면서 울면서 이제 지우려고 막 해.
아, 본다고?
지우려고 노력했죠. 근데 너무 많으니까 아, 나중에 그냥 새로운 여자친구 생기면 그때 이제 시원하게 딱 지워버리자.
했는데 까먹은 거지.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방송 나가서 자료로 쓰고.
아, 결과론적으로는 잘 활용했네.
나는 안 지울 수 있다고 생각해. 추억이니까.
그 중요한 거는 안 지웠잖아요.
나?
네.
너 씨 줄 알고 일부러 얘기한 거지.
한번 여자친구 한번 보죠.
아, 지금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궁금한 게 안 지우는 건 어떤 심리예요?
근데 내 친한 지인 중에 물어봤어요. 형님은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다른 미련이 아니라 그냥 추억이니까 모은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지우지 말까? 왜냐면 내 입장에서는 연애를 많이 해보진 않았으니까 약간 훈장이니까.
어, 사귀었다 그 자식.
거짓말 안 치고 지웠다가
응, 응. 응.
그러면
카톡을 들어가서 다시 다운받았어.
야, 이건 레전드다.
그게 그게 일주일 전 얘기야.
이거 살려.
이거
살려야 돼. 아, 이거
아니 저 지금 입 막지 마세요 지금. 입만 입만.
이거 살려.
와, 진짜 레전드다 이건.
근데 나는 안 지우는 건 좀 이해가 되는 게 내가 연애를 했다는 걸 난 진짜 순수하게 내가 안 믿겨서 저장해놨어.
와.
아, 아, 아.
아.
진짜 안 믿어 주변에서. 네 모쏠 아니라고? 이러면서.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일단 저장을 해놨어. 나도 안 지웠어.
아.
아니, 무슨 법원에 내는 증거 자료도 아니고.
난 그래서 만들어놨어 증거를.
아.
카톡 카톡 카톡에서 받은 것도 안 믿을까.
연애했다.
일주일 전에.
몇 개가 만료돼가지고 안 되더라고. <laughs> 카톡이 서버가 오래 안 가나 봐. 나 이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괜찮나 이거?
이거 한번 살려보자.
주제로 돌아가자고
네.
오케이 오케이.
하면은.
아 미안합니다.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자, 그러면은 장기 해외여행이니까 사진을 본 게 아니라 숙소를 예약하려다가 어?
어.
이거 뭐야? 태국 한 달 살기 했어? 누구, 누구랑 했어? 어? 나 전 남친이랑 했는데? 이렇게 했을 때 괜찮냐는 거지.
전 남친이 태국에 한 달? 뭐 무에타이 선수인가?
신경이 안 쓰일 수는 없겠지만
저는 괜찮다. 전 가면 누구랑 갔어 보다도 그냥 어, 어땠어?
아니야.
약간 이렇게 물어보고.
어, 나도 나도 그럴 것 같아.
세계 일주 했어. 세계 일주. 세계 일주를 같이 했어 전 남친이랑 일 년 동안.
와, 부럽다.
어, 부럽다. 어.
정확히 할 수 있는 건 세계 일주를 남친이랑 둘이 하는 게 차라리 나아. 혼, 세계 일주 혼자 했어?
아, 그건 맞네.
알잖아. 알지?
몰라요?
왜 모르, 너 왜 모르는 척해? 왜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서 순진한 척하는 거야.
아니 세계
민씨! 방송을 진실되게 해야지, 이 사람아. 아니, 제가 정확히 얘기할게요. 왜냐면은 남자든 여자든 많은 기회가 있어. 근데 저는 그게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그게 내 여서, 여자친구라면 신경이 좀 쓰일 것 같아.
근데 사실 장기 여행 같이 갔다 온 거는 살짝 돈 거거든요 진짜로.
내가 좀 걱정됐겠지. 응.
근데 세계 일주를 왜 하지? 뭐 신념이 있나?
아니 그
그 죄송한데 직업은 건들지 마요. 당신은 왜 논리를 따져요 그러면? 전기는 뭐야? 왜 전기 끼리끼리 전기야 뭐야? 난 논리하고 화염할래 그러면.
그, 그 갈릴레오 갈릴레이처럼 그 전 세계에서 막 그 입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신념이 있을 수 있잖아.
저 사람은 헌팅 포차 절대 안 되겠다 진짜.
아, 진짜로.
여행을 왜 하냐고. 가면 여자랑 싸우는 게 아니라 나랑 싸우겠다.
어, 너, 어, 너 여행 왜 갔어?
와, 지옥이다 진짜.
여행.
형님은 어떠세요? 장기 여행 갔다 온 여자친구.
아, 뭐 상관없잖아. 뭐, 음, 너의 삶은 존중해 한다지.
표정은 이미 개 화났는데?
아니, 그러니까 화났는데 이제 차분히 가라앉히고 이해를 하는 거지.
요, 요 하관 쪽이 약간 판사 같았어요. 괜찮아. 안 돼.
아, 이게 말은 괜찮다고 하는데 입에, 입에서는 이미.
아, 근데 진짜 그럴 가능성이 없지도 않아.
저는 안 돼요. 네.
안 돼?
그러니까 헤어질 순 없겠지만 정말 크게 싸울 일이에요, 저는.
음.
근데 나는 그거야. 싸워서 그럼 뭐가 해결돼?
그, 너 그것도 맞아, 그것도 맞아.
싸워서 싸워서 해외여행 갔다 온 사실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지금 토론하니까 이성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근데 무의미한 토론이잖아요, 그게.
제가 무의미한 토론인 것도 알고 아무 해결도 안 되는 거 알고 아무 방법도 알지만 당시에 들었거나 그러니까 내가 사진을 봤을 때는 이 이성적으로 해결이 안 될 걸 알지.
그러니까 뭐, 화를 뭐라고 내? 그러니까 화를 낼 수 있어. 뭐라고 낼 거야?
어? 여행 갔다 왔네? 어디 갔다 왔을까? 이러면서 이렇게.
싸우려고 시비 걸면서 <laughs> 가서 뭐 했을까? 나 거기서 야 씨. 그럼 내 그냥 스트레스를 푸는 거야 여자친구한테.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넘어갑시다. 곽은 그냥 이제 화내는 걸로.
아니 아니.
여자친구한테 스트레스 푸는 사람. 카메라에 나오는 곽튜브를 너무 믿지 마세요. 다 거짓 꾸러미로 방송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자, 실체를 벗겨봅시다.
아니 못하겠어 같이.
갑시다 넘어갑시다. 또 골라주세요.
밑에 내가 전 여자친구와 함께 했던 곳 데려가기 대 여자친구와 전 남자친구와 함께 갔던 곳 가기는
안 되죠?
이건 쉽다.
내가 전 너무 쉽다 이거.
재밌는 주제인데 쉽다. 천자.
나도. 나 무조건 전자.
전, 전 후자.
나도 전자. 왜?
저는 저, 여자친구가 전 남자친구와 함께 갔던 곳에서 제가 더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오.
약간 나도 그런.
갑자기 나는 반대.
어, 진짜 멋있다.
나는 전 남자친구 갔던 곳에서 더 재밌게 해줄 자신이 없어서.
나만 이유가 다르네? 난 그냥 새로운 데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그냥 가는 건데 갔던데. 어.
아,
뭐, 그러니까 못 찾겠어 이거를. 아, 그러니까 갔던 곳을 안 가기에는 거기 가면 괜찮았어. 예를 들어 뭐, 뭐 아쿠아리움 이런데.
전 여자친구 갔던 곳 가, 데려간 적 있어요?
응. 좀 많이 갔어. <laughs> 아, 이게 이유가 뭐냐면 나는 연애를 많이 안 해봤으니까 몰라 잘 어디 가야 되는지.
이게 이유가 이유가 되게
아, 그래서 이제
아, 아, 그쵸, 그쵸.
순수하잖아. 어.
그래가지고 생각이 나는 게 그냥 어 그때 갔었을 때 괜찮았으니까 여기 한번 물어볼까?
근데 이유가 만약 만나는 여자분이면 되게 귀엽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막 걱정되는 게 혹시 거기 가서 얘기하진 않았죠?
아, 여기 여자친구가 왔었는데 하면서
아, 그 정도 찐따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다. 아, 그 정도는 아니다.
아, 아.
그럼 물어보면 대답해요?
그럼 이제 내 얘기를 하지. 아, 엄마랑 왔었어 여기. 실제로 실제로 엄마 아빠도 서울 왔을 때 어디 갈까 하다가 아쿠아리움.
오, 센스가 있네.
아 뭐야, 이것도 감동 싫어해요?
모르겠어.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아쿠아리움이 괜찮아. 그냥 가자.
지분이 있나 본데?
저는 다른 의도와 목적은 없습니다. 그냥 모르니까 그냥 가는 거야.
아, 그냥 자, 잘 모르니까. 아, 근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잘 모르니까.
근데 형은 질리잖아요.
나는 내가 좋아하는 곳이면 그렇게 안 질리더라고. 어, 어.
아, 그래요?
저는 진짜 싫어해서 후자를. 여자친구가 전 남친이랑 갔던 곳을 가는 걸 너무 싫어해.
분명 그 남자가 나왔을 거니까.
맞아요.
형 어딜 가든 의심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어.
근데 약간 그거는 국룰 질문처럼 어, 여긴 누구랑 왔어? 하면서 가볍게 던져놓는.
아, 누구랑 왔어라기보다는 난 연애하기 전에 얘기를 해. 전 남친이랑 갔던 곳은 대표적으로 안 가고 싶다 그냥.
아니 근데 장소가 상관이 있나? 아니 같은 장소, 아니 봐봐요.
아 근데
장소가 같은 곳이어도 같이 있는 사람이 다르잖아.
네.
어.
그럼 다른 추억이 되는 거지.
근데 비교, 비교가 돼.
그 사람에 대한, 아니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와의 추억이 떠오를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랑 가면 어쨌든.
그치. 저는 실제로 가봤잖아요. 아쿠아리움. <laughs> 정확히 비교가 돼요. 왜냐면은 아 언제 왔던 친구는 진짜 이거 보고 엄청 좋아했는데 얘는 별 반응이 없네가 생각이 무조건 나. 어, 어.
그치.
그러니까 좋은 쪽에도 나쁜 쪽에도 비교가 돼.
맞아.
그래, 그 비교를 이겨야지.
그거는 신뢰야.
심지어는 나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갔을 때도 어 아니야 우리 엄마 아빠랑 전혀 비교하지.
엄마랑 전 여친이랑 비교를 해요?
<laughs> 별로 안 좋아하면 아 걔는 좋아했는데 약간 이런 느낌.
어, 엄마는 리액션이 왜 이러지?
음, 음. 어 이거 수달 보면 좋아해야 되는데 별론가? <laughs> 어, 어, 어.
알게 되면은 기분이 충분히 상할 수도 있죠.
비교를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나는 그렇게 비교를 했을 때는 그걸 가지고 피드백을 해서 다른 쪽으로 데려가는 것까지 이제 건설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는 건데.
나 지금 되게 대학교에서 무슨 토론하는 것 같아.
어, 건설직.
실제로 포항공대 나오셨고.
우리 프로그램도 토론 프로그램입니다.
아, 아, 좋아요.
마지막, 마지막 주제 하나 하고 마무리할까요?
예.
네, 형님 덕분에 분량이 지금 폭발하고 있어요.
어 벌써?
아, 아. 이거 나가면 커뮤니티 보지 마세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회라서 동생 희수에게 연애해보기 전의 삶과 해본 후의 삶을 알려주면, 왜냐면 삼십사 년
중요하죠.
전후 비교.
모쏠이고 여기 삼십사 년 모쏠이니까.
그러니까.
와 이거 되게 의미 있는 질문이면서 되게 어렵다.
네, 그렇죠. 저희 마지막은 조금 진지하게 해도 돼요.
이건 이건 진지한 주제야.
충분히 다 웃기셨어요. 네.
엄청 진지한 주제지.
이미 그 연애로 뭔가 거대한 걸 기대하기에는 시기는 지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말의 뭐냐면 결론은 사귀기 전에 기대치를 너무 많이 높여놓으면 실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실제로 비행기로 많이 날아가셨으니까 그것 때문에 비교가. 아, 마지막 회니까 뭐 똥 한번, 에, 똥 한번 싸도 되잖아.
마지막 회니까 이때까지 잘했으니까 활약을. 네가 굳이
<laughs>
연애를 안 하는 삶과 하는 삶이 뭐가 더 나아요?
난 그거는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해.
안 하는 것도 괜찮다?
어, 근데 이제 해보고 안 하는 거랑 안 해봐서 그 느낌을 모르고 안 하는 거랑은 다를 것 같긴 한데, 근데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 생각. 그 찐따들의 특징, 저희 저희 얘기하는 거 저희 모든 여자들을 연애 대상으로 보는 거. 그러니까 떠는 거야 여자 앞에서. 놀려고 하고는 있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머리로 아는 것과 이 가슴도 다르거든. 어, 심장은 내 맘대로 안 되거든 이게. 어.
이야, 노래 가사 쓰세요?
아무튼 그래서 그걸 좀 내려놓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그러니까 느낀 건데 그 이런 사람 물어보면 저 눈 낮아요 이러거든. 근데 진, 진짜 아니에요. 눈이 너무 높아요 지금.
그래?
음. 진짜 진짜 높아요.
근데 모쏠들 특징이 눈이 좀 높아. 어.
본인의 그 확실한 에고가 있으니까.
그거를 좀 조금만 풀었으면 좋겠어요. 더.
음.
그것만 낮추면은 이제 올해 크리스마스는 같이 교회에서 보내시지 않을까.
음.
아, 크리스마스 교회 가야 돼요?
저기 자꾸 다른 얘기를 하네. <laughs>
얘는 얘는 일단 저희랑 토론을 안 해요. 안 하고 뭐, 뭐 하면은 말꼬리 잡으려 기다리고 있어요.
매력 어필하려면 이제 웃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재밌는 멘트 몇 개. <laughs>
그가 그게 조언이야?
들어봤을 때, 내가 봤을 때 그 접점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일 때문에 지금 너무 바쁘잖아요.
그동안 그러긴 했어, 맞아.
그리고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긴 동호회도
사실 근데 육이오 때도 애가 나왔거든요.
그런 거지.
아, 그렇지.
그래서 바, 아, 예, 바쁜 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전쟁통에도 뭐 사랑은 핀다 그런 거?
그치.
절대 전혀 상관없이.
그리고 만날 때 보니까 여자분들 대할 때 하이가 되더라고, 말할 때.
아, 조금 높아지는 건 있는 거야.
어, 평소 여기서 했던 것만큼만 하면은 예, 편하게.
편하게.
여자가 아니라 사람이지 사람. 딱 그 정도로 봐야지.
어 맞아. 저거 되게 중요한 게 여자가 어떻다라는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이야. 그들도 다 다르고 여자라는 그 프레임에 갇히면 안 돼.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다 너무 다르고 다 다양한 사람들인데 우리가 계속 그걸 무시해. 모쏠들이 그래. 모쏠들은 여자는 이런 걸 좋아해 정하려고 한단 말이야. 그걸 빨리 버려야 돼.
최고의 게스트다.
진짜.
마지막 화.
와.
마지막 화의 게스트답다.
이거는 모쏠이니까 할 수 있는 얘기야.
아.
막. 진짜.
방송이 끝나도 뭐 언제든지 고민 있으시면 저희가 다 들어드릴 테니까 빠니 형 연락처 꼭 받아가세요.
진짜. 그러니까 좋은 여자가 아니라 좋은 사람을 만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도 저희 한 세 달 같이 했는데
아, 시간이 진짜.
아, 근데 이제 끝난다니까.
원빈이부터 소감을.
처음엔 진짜 긴장 많이 했었는데 이 재밌음이 아 이제 끝난다니 생각하니까 진짜 좀 서운하더라고요.
근데 또 어차피 우리가 또 시즌 투를 할 수도 있고 하니까 너무 마무리처럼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쵸? 네.
그냥 소감.
네, 뭐 이번이 만약에 끝이라면 어. 아,
아니 마무리가 아니라고 했는데 바로 끝이.
아, 진짜 관심 없어 보인다.
아, 그러니까 너는 너는 약간 시즌.
아 근데 애초에 그 마무리 회차 소감 말하는데 마무리가 아니라고 하니까 <laughs> 아니 뭐, 뭘 말하자는 거예요 이게?
긴 회차가 내가 어 내가 마무리. 이 새끼는 말꼬리를 씨발라네 그냥.
아, 그건 됐고.
아 이게 이게
네, 아 그래서 아 근데 확실히 진짜 너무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끝이야?
무슨 여름방학 일기 끝나는 것처럼.
아 근데 진짜
<laughs> 참 재미있었다.
이 피디님들 이제 이 멤버들 다 못 볼 생각하니까 인연이라는 게 쉽게 끊어지는 게 아니니까.
맞아, 맞아.
네, 여기까지.
저, 저 같은 사람을 네 명, 세 명 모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대장놀이 하니까.
각자의 매력이 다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즌 투에도 뵐 수 있기를 바라면서.
아, 형, 뭐 시상식 왔어요? 너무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은경 피디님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있게 해준.
같이 있으면서 뭔가 내 자신에 대해서 좀 더 깨달아가는 것 같고, 어, 선생님 역할 너무 제대로 해주셔가지고. 어.
그건 좀.
한 번을 그냥 안 넘어가네. <laughs>
이런 걸 해줘야, 이런 걸 해줘야 감초 역할을
나보다 더 심하다.
말끝마다 방지턱에 들어가 있어.
하는 거예요.
선생님 어떠셨어요 오늘 나오는데?
아 저는 뭐 맨날 곽이랑 집에서 하는 얘기 그냥 똑같이 해가지고 재밌었어요 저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시즌 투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원섭섭하다.
뭐 쉬하러 가자고요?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응가하러 가시죠.
응가하러 가시죠 이제. 네.
오케이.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못하지 지금. 긴장 안 하는 게 이상해.
아, 오, 오신다.
아, 와.
카페 음료라도 주문이요. 사실 할 얘기가 유에프씨 좋아하세요?
안 돼! 딴은 딴은 하고 싶어요.
어, 흘렸어.
와, 씨, 개 예쁘다 이런 느낌이에요.
촉치러 왔단 얘기네요.
그런 거 있으세요? 남자 볼 때 크리티컬한 거?
술 마시고 연락이 끊기거나 너무 사랑해요.
술을 안 먹는 사람을 선호하겠네요.
깜빡이는 좀 켜고 들어와라.
자, 지옥의 소개팅.
수고하셨습니다.
쌀.